생강밭에 나왔네요. 오늘은 생강 맛술을 담그기 위해서 생강밭에서 생강을 캐서 생강을 세척해서 맛술을 담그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생강을 캐겠습니다. 올해는 생강이 장마도 있고 그러는데 올해는 생강 농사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이 생강으로 맛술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생강을 캐온 생강을 깨끗하게 이건 생강 뿌리입니다. 생강 뿌리가 이렇게 시래기 들고, 이게 생강 원강이, 생강이 원강입니다. 이걸 심어 가지고 이렇게 생강이 어, 벌고 있죠. 자, 보세요. 이것이 생강 원강이고, 이것이 뿌리가 이렇게. 올해는 생강 뿌리는 먹지 못하니까 다 따내버리고, 이제 이 세척은 예로 풀어서 세척은 생강을 깨끗이 씻어 가지고 다음 작업으로 하겠습니다. 예. 생강 맛술을 담을 때 생강 싹도 집어넣어서 담아보고 생강만 가지고 담아보고 두 가지를 해보려고 지금 깨끗하게 생강 대공을 씻고 있습니다. 생강 맛술을 담기 위해 캐온 생강을 손질하고 있습니다. 맛술을 담기 위해 생강을 편으로 썰습니다. 술 일 점 오 리터에 생강 일 킬로그램를 사용하고 담은 다음 삼 개월을 숙성시켜서 생선 조림에 쓰면 아주 좋습니다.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넣는 거 덮개.
음. 절편으로 썰은 생강을 삼십 대 소주에 담습니다. 음. 생강을 다 넣은 다음 요새 싱싱한 대궁에서도 향기가 좋아서 이번에는 대궁을 한번 위에다가 생강을 눌러 보겠습니다.
너무나 크다. 작다.
괜찮아. 딱 맞다. 이것만 넣어야겠다. 응.
뚜껑을 닫아. 뚜껑을 닫고 밀봉한 다음 삼 개월 후에 조림용으로 쓰면 좋습니다. 모든 요리 시에 다 첨가해서 하면 잡내가 안 나고 맛이 좋은 맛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생강 맛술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